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초기 그 신약교회가 쉽게 해결하지 못했던 그 율법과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아직까지도 그 우리도 이 문제를 두고 옥신각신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그 쉽지 않은 주제인 것이죠. 그러면 그 율법과 그 믿음의 문제로 초기 교회가 얼마나 심각한 어려움이 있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갈라디아서를 보면은 그 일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 베드로와 바나바는 그 율법 준수에 대해서 매우 그 어정쩡한 모습을 어, 보였다고 합니다. 당시 그 베드로와 바나바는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그 율법을 지키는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 그 당시에 유대인 중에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지켰습니다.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 안디옥 교회에 이제 방문했는데 그 이방인과 식사를 하고 있다가 이 바나바와 이 베드로가 그 자리를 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과 식사를 할 때는 그 율법을 지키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방문하니까 그 자리를 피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을 본 바울은 자신보다도 이제 나이가 많은 그런 선배 사도들을 아주 심하게 꾸짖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 이 문제가 이제 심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어려운 과제였기 때문에 벌어진 그런 일입니다. 어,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보면은 그 안디옥에서의 그, 어, 이 사건 전에 그 예루살렘 총회에서는 그 이방인 신자들에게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훈령을 내린 것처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작 바울은 그런 훈령을 받은 바가 없다고 이제 갈라디아서에서 술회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행전은 바울 사후에 훨씬 후대에 쓰여졌기 때문에 액면 그대로 역사서로만 볼 수 없다는 점을 우리가 좀 참고하셔야 됩니다. 어, 하여튼 이 초기 교회 지도자들조차도 율법 준수 문제에 대해서 참 어정쩡하고 어, 전전긍긍하였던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그 기독교회는 그 유대교의 한 분파였습니다. 그래서 보통 나사렛파라고 하는데 나사렛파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이 성전과 회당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만 동시에 율법도 지키는 그런 방식으로 존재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나 바나바 등의 이런 교회 지도자들이 율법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모호한 입장을 가졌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입장이 이제 단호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서신 갈라디아서나 로마서 이런 서신들을 보면은 분명히 그의 단호한 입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율법학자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율법학자 출신답게 구약을 잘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율법이 있기 전부터 이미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진리가 성경에 이미 있다고 그렇게 역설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가 아니더라도 먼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바울은 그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해주는 역할이 그친다는 점을 말하면서 그리스도교는 그 행위, 이 공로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하여튼 바울처럼 이 율법과 믿음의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분명한 입장을 가진 이는 별로 없었습니다. 특히 이방인들에게는 더더욱 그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점을 역설했죠. 그러면서 이방인 선교를 위한 신학적 기반을 튼튼히 하였던 것입니다. 예, 이방인 선교를 위한 신학적인 기반을 마련한 분이 바로 바울 사도입니다. 그러나 이제 갈라디아 지역의 그 교회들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이 사람들은 이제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인데요. 어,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유혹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유혹하는 바람에 바울은 이제 격분해서 갈라디아서를 기록했는데요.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그들은 저주받을 자들이라고까지 그렇게 비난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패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이 완전히 이제 파괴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교는 이제 대전환이 일어나는데요. 성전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의 중심에서 율법 중심의 회당 종교로, 성전 중심의 종교가 아니고요, 율법 중심의 회당 종교로 이렇게 대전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바리새파가 유대교를 장악하게 된 것이죠. 사실 이제 그 전에는 제사장이나 이 서기관들이 유대교의 그 주류였었지만은 이제는 바리새파가 주류가 되었습니다. 어, 바리새파들은 율법을 경시하는 그 나사렛파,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인을 이제 박해하고 결국은 출교, 축출시킵니다.
어, 회당에서 출교당하는 이 나사렛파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복음의 종교로 그렇게 독립하게 된 것이죠. 이 바울 서신 이후의 신약 성경들이 이때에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을 위해서 이 책들은 율법의 폐지가 아닌 완성으로서의 복음, 이것을 신학적으로 제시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그 율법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 의를 얻는다, 이렇게 논쟁을 했죠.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이 바울이 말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뢰, 충성, 이것을 통해서 관계 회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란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리스도와의 하나됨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존재의 변화를 이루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요. 믿음이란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리스도와의 하나됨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존재의 변화를 이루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 바울은 십자가와 부활을 말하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다시 살아남, 이것을 어, 갈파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리스도가 이제 그리스도인 안에, 그리스도인 안에 사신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사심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리스도의 주권에 순종하는 삶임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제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구원이다, 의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바울은 율법의 멍에를 벗어버린 그리스도의 자유, 이것을 말하면서 이 자유가 육체의 기회, 방종, 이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리스도인은 이제 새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힘, 그런 힘을 그리스도에게 공급을 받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합당한 열매, 선한 행위, 선한 삶을 열매로 맺게 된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어, 바울 사후에도 신약의 그 여러 저술가들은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그런 신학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행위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백성, 주님의 제자가 맺는 열매, 결과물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는 당연히 산상수훈의 삶을 지향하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산상수훈을 지키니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 이것이 아니고요. 그리스도의 제자니까 그 제자의 능력으로 산상수훈을 지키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산상수훈을 잘 준수하여야 그리스도의 제자의 자격을 얻는다는 방, 그런 방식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주님과의 신뢰관계, 연합적인 관계가 이제 먼저입니다. 그러면은 삶은 자연스럽게 뒤따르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이와 반대였습니다. 율법을 열심히 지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은 구원 진리를 파괴했죠. 율법의 노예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 지금까지 믿음과 행위라고 하는 이 어려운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바른 믿음으로, 바른 믿음, 바른 믿음을 가질 때 바른 삶이 동반되는, 바른 삶이 동반되는 구원. 예, 그래서 바른 믿음으로 바른 삶이 동반되는 구원자의 여정, 예, 그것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